오늘 주보에 삼종보시와 바라밀의 배대 내용을 볼 때 요랬습니다. 요 삼종보시와 육바라밀의 배대 내용이자, 이제 우리가 금강경을 살펴보는 데 있어서 이 삼종보시와 육바라밀의 관계를 알아야만이 아, 금강경의 흐르는 아, 문맥이 드러납니다. 우리 지난번 시간에 이제 했는데 삼종보시와 육종바라밀, 육바라밀을 갖다가 비교를 해가지고 도표로 한 프린트를 제가 드렸습니다. 이 삼종보시는 재보시가 있고 법보시가 있고 무예보시가 있다 이랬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재보시, 법보시, 무예보시 이렇게 한 걸 한꺼번에 묶어가지고 이 금강경에는 보시에 대한 것을 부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보시가 바로 삼종보시입니다. 그래서 삼종보시기 때문에 보시에 나누는 것이 첫 번째 재보시고, 두 번째가 법보시고, 세 번째가 무예보시입니다. 그걸 줄여가지고 한꺼번에 보시라고 하는 말만 제사 묘행 무주본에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보시 그거 안에 몇 가지 보시가 들었느냐 하면은 네 가지 보시가 들었다. 세 가지 보시가 들었다. 세 가지 보시 거기에 들어가 있는 것이 바로 육바라밀이다. 이렇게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금강경을 풀어나가는데 육바라밀의 부처님 법문이라는 것을 드러낼 수가 있는데, 보시 하나만 가지고 이야기하면은 육바라밀이라고 하는 내용이 금강경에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파헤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묘행무주본에 있어서 보시라고 표현했는 그걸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 그래서 묘행무주분 하는 거기에 그냥 해석의 제목으로 집착 없는 보시, 이렇게 제가 표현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그 삼종보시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재보시, 법보시, 무해보시. 재보시 안에는 그냥 남에게 제삼자에게 베풀어 주는 그런 남에게 주는 보시, 그거 하나고, 그 다음에 법보시 안에는 육바라밀 중에 육바라밀 중에 첫 번째가 보시인데 보시는 했습니다, 지금. 그 다음에 법보시 안에는 육바라밀 중에 정진이라고 하는 것과 정진바라밀이라고 하는 것과 선정바라밀이라고 하는 것과 지혜바라밀이라고 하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해보시 안에는 지계바라밀이라고 하는 것과 인욕바라밀이라는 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 하나에 삼종 보시가 있으면서 삼종 보시 그 안에 육바라밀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지난번 프린트에 도표까지 만들어서 드렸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삼종 보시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육바라밀의 배대 내용을 볼 때 그걸 비교해 가지고 설명해 놓은 게 지난번 프린트에 드렸기 때문에 그걸 살펴볼 때 보살 수행의 근간은 보살의 경지에서 수행해야 될 핵심은, 요점은 보심을 알 수가 있다. 그러면 이 보시에는 삼종보시가 들었고 그 속에는 육바라밀이 들었다. 부처님께서 보시를 하되 어떻게 하라고 했나 하면은 온갖 법에 머물지 않고 보시해라. 온갖 법에 머물지 말고 보시해라. 머문다 하는 거는 집착하지 말고 보시해라. 그 말을 금강경에는 머물주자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거기는 아, 어, 머물지 않고 이제 요렇게 부주 요렇게 했기 때문에 부주색 보시, 그 다음에 부주 성향미촉법 보시, 요렇게 금강경 원문에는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는 온갖 법이라고 한 거는 육진의 경계에 머물지 말고 집착하지 말고 보시하라. 또 머물지 않고 집착하지 않고 보시하라. 그런 말이 되겠다. 그렇게 하셨다. 부처님의 보시라는 이 말씀이 보살 수행의 전부이면서 핵심인 것이다. 육바라밀의 핵심이 보시다. 이제 이렇게 드러냈습니다. 부처님의 금강경 법문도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그러면 도대체 육바라밀이 어떤 것인지 그걸 간단하게 요점만 일단 한번 드러내보자. 해서 육바라밀의 뜻을 요약하면 아래와 같다. 보시는 육바라밀의 핵심이다. 위에서 이야기한 것 마찬가지다. 왜? 삼종보시이기 때문에. 몸과 마음에 있는 일체 이것을 희사하고 내 몸에 걸친 물질로만 주는 게 아니고 마음까지 다 준다, 요 말이 되겠습니다. 음, 희사하여 일체 중생에게 은혜를 끼쳐주되 그 사람이 필요한 것을 도와주되 자신의 몸과 마음에 하는 것과 같이 하는 것이다. 내가 필요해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사용하는 것, 그걸 내가 하는 것과 같이 그 사람도 할 수 있게끔 나 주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보시의 개념이다. 그러므로 육바라밀의 핵심이라고 하면 보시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이 부분이다. 이거는 보시바라밀이고, 그게 보시라고 이렇게 단어만 썼지만 하나 바라밀이라고는 그 말이 붙어야 된다. 왜? 위에서 제목 자체가 육바라밀이라고 했기 때문에 육바라밀 중에 첫 번째가 보시니까 보시바라밀. 바라밀이라는 단어를 줄이고 보시 하면서 했습니다. 두 번째는 지계바라밀인데 바라밀이라는 것이 제목에 있기 때문에 줄여가지고 지계라고 하는 것은 계율을 잘 지켜야 된다. 아, 재가자는 재가의 계율이 있기 때문에 지키고 출가자는 출가의 계율이 있기 때문에 지켜야 된다. 지켜야 되는 데 있어가지고 이 계율에는 그러면은 몇 가지가 있느냐 해가지고 몸으로 지켜야 될 계율이 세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입으로 지켜야 될 계율이 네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마음으로 지켜야 될 계율이 세 가지가 있다. 그러면은 이것을 다 합한다고 하면은 열 가지의 계율이 된다. 이 열 가지의 계율을 철두철미하게 지키게 하기 위해서 어디에 우리가 천수경을 외우다가 보면은 천수경 속에 신묘장구 대다라니 그 핵심의 내용 들어가기 전에 앞에 몇 가지를 갖다가 참회해야 되느냐, 열 가지를 참회해라 이랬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악참회입니다. 아. 재가자나 출가자나 이 육바라밀을 지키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했을 때 계율에 대한 말씀을 했을 때 열 가지의 잘못된 부분이 들어가 있다. 그걸 잘 지켜야 된다. 그 지켜야 되는 내용을 지계라고 하는 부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자는 가질 지자, 지닐 지자, 그 다음에 계자는 부처님께서 이런 것은 해서는 안 된다고 했나 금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계율로서 이것은 해서는 안 된다고 금지한 계율. 그래서 그걸 지계라고 표현하는데, 그래서 뒤에 몸삼 요래 놨습니다. 아, 본래 경전에는 신삼 요래대가 있습니다. 몸신자. 그래 신삼 해놓으면 아, 이것도 이해가 잘 못하시는 분이 혹시 한 분이라도 연세 드신 분이 계시다고 하면은 그분을 위해 가지고 아 요걸 갖다가 몸신자 그걸 갖다가 그냥 몸신자니까 몸삼 요랬습니다. 아. 이걸 또 잘못 이해하다 보면 몸하고 싸움한다고 해가 몸싸움 이렇게 하지는 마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입으로 짓는 것이 네 가지가 있는데 구사라고 합니다. 그래 구사라고 하는 걸 그거는 또, 또 그걸 입이라고 얘기는 입사라고 요랬습니다. 그러면 또 뭐, 어, 회사에 처음 입사하는 들어갈 때 어, 직장에 들어가는 거 입사라고 하면 또 안 되거든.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는 아, 의삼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전에는. 그래서 그걸 또 마음삼 이렇게 한번 바꿔봤습니다. 왜? 내가 원고를 쓰니까 내가 바꾸지 뭐. 그게 내가 엿장수 역할을 하는 거죠. 이해만 할 수 있다고 하면은 어떻게 바꾸더라도 상대방에게 이해가 빠르도록 해주는 것이 그게 내가 해야 될 일 아니가. 그래서 이렇게 말을 바꿨습니다. 그러면은 몸으로 지켜야 될 세 가지는 살생은 방생으로 바꾸면 돼. 그러면 살생한 거 자기가 참회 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투도라고 한 거는 요거는 훔치는 기거든. 요거는 근면으로 바꾸면 어때? 내가 아무리 필요해가 내가 없다 하더라도 남의 걸 훔치지 말고 내가 절약하고 검소하게 하면 돼. 그 다음에 음행은 금계로 또 정계로 가로해가 정계라고 했습니다. 음행을 한다. 그럼 음행이라고 하는 건 잘못된 길이거든요. 요걸 갖다가 우리는 또 외도라고 이랍니다. 바른 길로 가야 돼. 부부가 살면은 부부 두 분이 바른 길로 가야 되는데 각각이 바깥의 길로 가면 안 돼. 어. 집 안에 있는 길로 가야지 집 밖에 나가가지고 바른 길로 가면 그거 잘못되거든. 그게 이제 외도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음행은 금계, 이 계를 지키라고 했기 때문에 그걸 금계라고 하고, 그걸 또 청정하게 계를 지키는 거는 부부는 부부의 도리를 지켜야 된다. 그리고 또 출가한 사람은 출가한 사람대로의 법도를 지켜야 된다. 그럼 금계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래 요래 하면은 몸으로 짓는 세 가지 죄는 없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입으로 짓는 게 네 가지라.
망언은 진실으로, 거짓말하는 거 그거 어떤 사람은 그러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한다. 그러면 안 되니까. 그러면 진실한 말만 하면 돼. 그 다음에 양설은 화해어로, 두 사람 이간질 시키는 말이나 두 사람이 벌어졌다 하더라도 그걸 화해할 수 있도록 말을 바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악구는 유연으로, 이거는 악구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악담하는 게거든. 악담하는 거는 부드러운 말로, 어. 너 저기 가다가 돌뿌리에 걸려가지고 탁 발가락이 부러지면서 앞으로 넘어져가지고 코 깨가지고 코피까지 나버리라. 어. 이렇게 하지 말고, 아이고야, 길을 바로 보고 걸어야만 돌뿌리에 안 걸리고 안 넘어지고 코피도 안 날 낀데 조심해라. 이러면 되잖아. 아, 그리고 그걸 유연으로, 기연은 정직으로. 요 기여락 하는 거는 조선시대 때 간신배들이 왕을 잘못 판단할 수 있게끔 말을 해가지고 왕이 그릇되게 결정 내린 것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뭐나 정직한 말로 하면은 그거는 된다. 아, 요 말이고, 그 다음에 마음으로 짓는 거 세 가지 행위는 의삼인데, 탐욕은 보시로, 탐심 있는 거는 내가 있는 거 자꾸 남한테 주면 되잖아. 그럼 탐심 가질 필요가 없고 안 가지게 된다. 또 진애는 자비로, 성내는 말은 자비심으로 감싸주면 될 거다 아이가. 그 다음에 우치는 지혜로, 여기에 우치라고 하는 거는 어리석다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몸으로 어리석고 마음, 마음으로 어리석고 하는 것이 우치인데, 우라고 하는 거는 몸으로, 아, 마음으로 어리석은 것을 우라고 합니다. 또 몸으로 어리석은 것, 앞에 우자는 밑에 마음심자가 붙어가 있습니다. 우치할 때. 그렇기 때문에 그 우는 마음으로 어리석은 겁니다. 그 다음에 치라고 하는 거는 아, 마음심자가 붙은 게 아니고 내가 병이 났을 때 에, 이제 우리가 어, 치료하기 위해서 병원에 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다른 변이 붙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는 몸으로 어리석은 것, 그것은 뭐로? 뭐, 마음으로 어리석든 몸으로 어리석든 그 사람에게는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에 지혜만 길르면 된다. 이렇게 됩니다. 의 세 가지니까 몸으로, 입으로, 마음으로 의 세 가지 업. 근데 업은 인도말로 카르마라고 합니다. 그걸 한문으로 바꾸면은 그거를 작위라고도 하고 행위라고도 합니다. 세 가지 행위. 그러면 첫째 행위는 몸의 행위, 입의 행위, 마음의 행위. 그걸 삼업이라고 하기 때문에 삼업에 악습을 방지하여 악한 것만 익혀가지고 있으면 못 쓰기 때문에 선한 것을 익히도록 바꿔야 된다. 악습을 방지하여 본래의 불성에 조금이라도 영향이 가지 않게끔, 불성의 자리는 아무리 나쁜 일을 하더라도 그 불성은 더럽혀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쁜 일을 했을 때, 옳지 못한 일을 했을 때는 그 불성을 덮어버리는 자기의 습관이 생겨. 불성은 조금도 잘못되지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거 밖에 어떤 옷을 입히느냐 하면은 세 가지의 잘못된 악습의 옷을 입혀버리는 거예요. 악습의 옷만 걷어내면은 나의 불성은 광명으로 변해서 온 천지를 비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체를 두고 부처님께서 경전에서는 어느 누구도 부처 되지 아니할 사람이 없다. 전부 부처 될 수가 있다. 왜? 불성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본성을 드러나게 하는 거, 이것이 지계에서 해야 된대. 지계바람이라서. 그 다음에 인욕바람이라 하는데, 인욕은 남에게 모든 수모를 당했다고 하더라도 원한심과 복수심을 품지 아니한다. 남이 나를 위해서 줄 때도 교만하지 아니하고 애매하게 당하여 억울함을 입더라도 분심으로 성내지 아니하는 것이다. 옷에 제가 애매한 소리 많이 들어요. 어. 온 전신에 화살을 많이 맞아요. 그런데 말은 하고 싶은데 목구멍까지 올라오는데 여기에서 목구멍에서 내가 철문을 딱 걸어 잠가 놓고 있어. 좀 힘들겠죠? 예. 우리 불자 형제들도 요 목구멍에 여기 나올라 하는 요 자리에 철문을 해가 열쇠를 잠가 놓으세요. 예. 속에서 저까지 싸움하다가 거기서 골마지게 터지게끔. 예. 그리고 정진바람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몸과 마음이 한결같이 게으름이 없이 행하는 것이 이거는 정진입니다. 어. 그 다음에 선정이라고 하는 거는 자성이 본래 청정한 것이 뭘 정려, 정려라 하는 건 고요하게 내가 생각을 해서 고요하게 생각한다고 하면은 마음이 순이 되죠. 마음이 수순해져. 안정이 돼. 그걸 갖다가 익히는 힘을 기르는 것을 우리가 선정에 들어간다, 삼매에 들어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지혜라고 있는데, 일체 제법 가히 얻을 것이 없음을 요달하여 일체 모든 법이라고 하는 것, 그 법이라고 하는 거는 불교에서는 제법이라고 합니다. 제법이라고 하는 거는 모든 것을 표현했습니다. 내가 걸어가는 것도 제법에 속하는 것이요, 밥 먹는 것도 제법에 속하는 것이요, 잠자는 것도 제법에 속하는 것이요, 잠자다가 코 고리는 것도 제법에 속하는 것이요, 잠자다가 코 고리다가 몸부림을 치가지고 나 옆에 있는 책상 다리를 차버리가 부러버리는 그것도 제법에 속하는 것이요. 모든 것을 경전에서나 부처님 법문에 그런 모든 행위 한 개 한 개의 명칭 자체를 제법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제법에 가히 얻을 것이 없음을 요달하여, 왜? 유정무정이 개여불성이다 했기 때문에 책상 다리가 부러졌다고 하면은 책상 그게 무슨 불성이 있겠나? 부처님 경계는 무정이거든. 생명이 없는 것에도 불성이 있다 요랬기 때문에, 그래서 일체 모든 것에는 불성이 존재하고 있다. 그래서 불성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불성을 만들어야 되겠다, 내가 부처가 돼야 되겠다, 이 말은 잘못된 것이다. 내가 참선을 해서 화두정진을 하고 염불을 하고 경전을 독송을 하고 백팔대참에 삼천배, 만배, 삼만배 이렇게 하면서도 내가 부처가 돼야 되겠다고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부처임을 확인해야 되겠다고 하는 확인 작업입니다. 내가 부처인데 왜? 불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불성이 있다는 것을 내가 확인하는 과정이 우리 공부하는 것 중에 첫 번째 화두 들고 참선하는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부처님 경전 읽는 독송하는 겁니다. 그러면 독송 중에 우리가 다라니를 주력을 합니다. 그렇지 않고 부처님이나 보살님들의 명호를 외웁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지장보살, 지장보살, 이게 다 그걸 확인하는 과정을 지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전부 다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히 얻을 것이 없다. 내가 부처가 돼야 되겠다. 나는 부처가 없는데, 부처 될 소지도 없는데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부처 될 소지를 내가 만들어가 해야 되겠다. 그게 아니고 내가 부처임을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오늘 또 내가 부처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 확인해 주는 오늘 지오스님 법문을 듣고 조금이라도 내가 수행해 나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이 있을지 모르니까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귀가 밝게 열린 분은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말이 도움이 백 퍼센트 되겠지만 귀가 어두운 분은 뭐가 무슨 소리 한 것도 모르거든. 그래서 귀가 이렇게 어두우신 분이 옆에 사람이 웃는 걸 보니까 입을 벌리고 있는 거 보니 웃는 것 같으니까 자기도 다시 그렇게 입을 벌리고 웃었대요. 그런데 귀가 어두운데 어떻게 들립니까? 하니까 옆에 사람이 웃는 게 내 눈에 입 벌리는 게 보이기 때문에 나도 웃었다 이랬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요달하여, 요달이라는 건 하나, 요자는 분명히, 그 다음에 달자라는 건 하나 통달했다. 분명히 통달하여 일체 법에 막힘이 없는 것이다. 모든 것이 다 부처될 성품이 있다는 것을 내가 막힘없이 확인을 했다. 이 말, 깨달았다. 그 말보다는 확인을 하는 거예요. 어, 했다. 이렇게 되는 것이 지혜이다. 그러나 육바라밀을 행하는 것은 무엇을 상대해서 다스리기 위해서 육바라밀을 하느냐? 그 보시를 하는데 뭘 내가 잘못된 게 있기 때문에 그걸 다스리기 위해서 내가 하느냐? 보시 왜 하는데? 하면 내가 부처 되려고 한다. 복 받으려고 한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나에게 다생겁내로 지금까지 익혀왔던 이런 점이 있다. 이런 점이 있는 거, 이걸 갖다가 내가 참회를 해야 되겠다. 다스려야 되겠다. 이 말입니다. 다스린다고 하는 건 참회거든요. 그러면 왜 다스려야 되느냐? 그것이 내가 나의 마음에 존재하는 불성이라고 하는 거기의 옷을 입혀놨는데 어떤 옷을 입혀놨느냐 하면 탐심의 옷을 입혀놨어. 그러면 탐심의 옷, 그것을 벗겨내야 돼. 벗겨내는 방법은 뭘로가 벗겨내느냐 하면은 보시로 가지고 벗겨낸다, 요 말입니다. 벗겨내는 방법을 여기는 설명했습니다. 위에는 육바라밀에 대한 원리의 뜻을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보시를 하면은 어떤 나의 잘못의 옷 불성에 덮어난 거, 그것을 벗겨내느냐, 그 내용입니다. 이 비슷한 거 이거 뭐 때문에 해놨느냐고 누가 내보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법회 오바라 내가 이야기해 줄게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생들이 탐인심으로, 탐인심이야, 탐, 탐내고 아끼는 마음으로, 어. 저 언덕에 도달하기에는, 저 언덕이라는 우리가 도피 아닙니다. 바라밀입니다. 우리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바라밀이 저 언덕입니다. 저 언덕이 어떤 언덕이나 열반의 경지, 깨달음의 경지, 아누다라 삼먁삼보리의 경지입니다. 저 언덕에 도달하기에는 장애가 되므로, 장애되지 않습니까? 어? 탐심의 옷을 걸쳐놨으니까 그걸 벗겨내야 돼. 그럴라 하면 보시를 행하도록 하여 그러면 보시는 몇 가지 종류? 삼종 보시, 재보시, 법보시, 무예보시 전부 다입니다. 하나만 하면 안 됩니까? 밥 한 숟갈 먹는 것보다도 세 숟갈 먹으면 배가 고만큼 더 부르잖아요. 더 좋잖아. 어. 그러니까 삼종 보시를 하는데 그 중에서 어떤 걸 하느냐 하면은 내가 재보시를 했다 하면은 재보시의 공덕, 그것으로서 탐심의 옷 입혀놓은 그 자리, 어디 불성을 그 탐심의 옷으로 덮어놓은 걸 그 옷을 벗겨주는 방법이다. 이거는 방법을 설명을 했습니다. 보시를 해나가도 하여 탐내는 마음을 상대해 다스리게 합니다. 됐죠? 그러면 탐내는 마음을 상대가 다스린다. 그러니까 그 왜 다스립니까? 그 참회합니다. 요 말이라 지금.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중생들이 악습이 널리 넘쳐서 도피안하기에는 장애가 되므로 지계를 행하도록 하여 악함을 익히는 마음을 상대해 다스리게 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 중생이 악습이 널리 넘쳐서 도피안하기에는 장애가 되므로 지계를 행하도록 하여 악함을 익히는 마음을 상대에 다스리게 합니다. 중생들이 성냄에 중독이 되어서 도피안하기에는 장애가 되므로 인욕을 행하도록 하게 하여 성내는 마음을 상대에 다스리게 합니다. 중생들이 게으름에서 도피안하기에는 장애가 되므로 정진을 행하도록 하게 하여 게으른 마음을 상대에 다스리게 합니다. 중생들이 산란한 마음이 치성하게 불꽃이 활활 일어나게 되듯이 하는 것 같이 하여 상대에 다스는 도피안하기에는 장애가 되므로 선정을 닦도록 하게 하여 산란한 마음을 상대에 다스리게 합니다. 중생들이 어리석어서 도피안하기에는 장애가 되므로 지혜를 밝히도록 하게 하여 어리석은 마음을 상대에 다스리게 합니다. 금강경에서 보시를 제일 으뜸으로 둔 이유는 무엇인가? 탐심은 악의 근본이 되므로 보시를 으뜸으로 둔 이유가 그것이고, 두 번째, 마장의 으뜸이 탐심으로 보시를 으뜸으로 두었다. 탐심 때문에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 보시를 으뜸으로 두었다. 보시라는 것은 인자한 마음으로 남에게 모든 것을 주어서 기쁘게 하는 일이다. 보시에는 베푸는 자, 받는 자, 베풀고 받는 물건의 세 가지의 바퀴라는 말이 있다. 그 바퀴라고 하는 말은 바로 무엇이냐? 수레는 여기에서 여기에 있는 것을 저쪽으로 옮기는 도구의 뜻으로 바퀴륜자다. 그래서 베풀어 주는 것을 시륜이라고 하고 받는 것을 수륜이라고 하고 주고받는 물건을 물륜이라고 하는 셋이 있으니 이 삼륜의 내용이 공하여 고요하고 청정해야 하니 물건을 주고받는 사람의 본래 면목이 공하고 고요하고 청정함을 알아서 주고받는 자리가 바로 없는 가운데서, 집착이 없는 가운데서 이 말입니다. 없는은 집착이 없는 가운데서 행해야 한다. 여기까지가 주보의 내용에 올라가고 그 뒤에는 프린트로서 대체하는 걸로 하고 오늘 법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